근데 정말 궁금합니다. 정말 런던까지 내가 닿을까? 그 런던 땅을 딱 밟는 날이 있을까? 네, 그날 이 영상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걸어서부터 싱가포르부터 런던까지 맹구통입니다. 아, 머리카락이 영 말이 아니네요. 네, 아무튼 아, 런던까지 지금 가고 있는 이 기나긴 여정 중에 조금 계획했던 그 루트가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른 길로 가려고 알아보고 있거든요. 네, 바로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 제가 원래 여기 싱가포르에서 여기 런던까지, 여기 런던이 있거든요. 여기 런던까지 가려고 했어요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행기 없이 이제 가려면 누구나 여행하시면 마찬가지겠지만 그 여행 자금이 항상 넉넉하지 않잖아요. 누구나 다 그러시죠. 이거 보시는 분들도. 이게 준비한 만큼 항상 모자랍니다, 돈은. 네, 그래서 이 여행을 빨리 끝내는 것만이 이 돈을 줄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머무르고 싶어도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중이에요. 네, 왜냐면 accommodation이 돈이 많이 들잖아요. 어디서 잠을 자는 게. 그래서 최대한 그 잠을 자는 숫자를 줄이는 게 예산으로 이 여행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이 마, 미얀마 여기가 좀 중요해요. 방글라데시로 점프해서 부탄, 네팔 이렇게 가려고 했어요. 이렇게 가면 밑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터키까지만 가면 되거든요. 그럼 여기로 가면 가깝단 말이에요. 근데 중요한 건 이 미얀마가 지금 골칫덩어리라는 겁니다. 제가 여기 미얀마 embassy한테 연락을 해봤거든요. 근데 지금 육로로 투입이 안 된대요. 비행기를 타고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 비행기를 타고 양곤에 들어와서 여기서 여행을 할 때도 군인을 빌려가지고 군인들이랑 같이 여행을 하고 뭐 해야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여기 위까지 올라가서 지금 방글라데시랑 미얀마가 너무 위험해서 여기는 못 가고 여기 인도로 점프를 해야 되는데 여기 인도로 점프를 못 한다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. 비자가 그게 안 된다고 이제 미얀마에서 말을 해서 지금 루트를 바꿨습니다. 새로 짠 루트는 뭐냐? 태국에서 라오스로 점프를 하고 라오스에서 그 위 중국으로 점프를 할 거다. 그래서 지금은 태국에서 라오스 국경을 넘는 법과 라오스에서 중국으로 넘어가는 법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넘어가서 여기 원난성에서 티베트로 갈 거예요. 여기 티베트에 도착을 하면 티베트에서 네팔로 다시 버스를 타고 국경을 넘을 수 있더라고요. 사실 중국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티베트 갔다가 가는 게 시간이 무조건 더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 벵골만, 이 인도를 넘어볼 생각도 지금 태국에서 여기 인도로 넘어가는 배를 알아보기도 했거든요. 그 화물선에 타고 가야 되는데 <laughs> 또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 가기에는 살짝 아쉬워서요. 어차피 여기서 인도에서 또 올라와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중국은 무비자 삼십 일 풀렸고, 예, 라오스도 무비자 삼십 일이니까 이렇게 삼십 일 안으로만 이렇게 넘어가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제가 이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이 제가 계획하고 있는 이 여행이 얼마나 생각이 없고 대책 없는 것인지를 충분히 생각하고 충분히 고려하고 떠난 여행인데도 이 앞으로 나아가는 그 순간을 잘못 정하면은 아, 많이 틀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비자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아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처리하고 지금 나아가고 있는 중이고요. 네, 제가 생각했던 이 계획이 정말 무진장 어, 질서 없고 어, 답이 없는 걸 알지만 지금 해 나가면서 아, 진짜 답이 없구나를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근데 하루하루 결정하고 또 하루하루 찾아보고 하면서 또 해낼 수 있겠다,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무조건 도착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이 재밌어질 거고, 그래서 저의 여행이 재밌어지고 제가 얻어가는 게 많겠죠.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여행하면서 외국 친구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뭔지 아세요? 다들 아실 겁니다. 다들 한 번씩은 제 영상 보면서 생각했던 말을 제가 제일 많이 들었어요. 그냥 비행기 타. 삼만 원이면 날아가는데 한 시간이면 가는데 애들이 다들 그 비행기를 안 타는 거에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옛날에 비행기가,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생각으로서는 비행기가 비쌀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비행기가 더 싸져 버렸어요. 버스나 이런 육로, 육로를 이용하는 것보다 비행기가 더 싸더라고요. 네. 그만큼 뭔가 시대가 많이 바뀌고 있는 거죠. 네. 지금 지내고 있는 이 크라비타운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네. 그 태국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제가 제일 처음에 여기를 못 떠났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몸이 아파서 못 떠났고, 그 다음에는 애들이랑 놀러 가면서 못 떠났고, 지금은 또다시 몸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아, 장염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여기 이모가 약이랑 사다 줘가지고 또 먹었는데도 아, 낫질 않아요. 죽어버릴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갈 테니까 또 제 앞으로 만들어 나가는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이번에 새해 시작하는 새로운 루트의 여행 한번 가보시죠. 루트는 계속 바뀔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궁금합니다. 정말 런던까지 내가 닿을까? 그 런던 땅을 딱 밟는 날이 있을까? 네, 그날 이 영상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프면 서럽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위기에 봉착하면 좀 서럽고. 근데 이 삼천 명이 같이 저와 함께 여행한다는 마음으로 제가 하고 있으니까 네, 응원해 주시고 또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의 허심탄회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 이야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